오늘도 말씀 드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에 대해서 묻습니다. 7번 정도 용서하면 됩니까? 아마 베드로는 7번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줘라. 그 말은 정말 7번씩 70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용서해 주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고 용서를 받아보면 그 은혜가 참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하죠. 그런데 우리가 용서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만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 만달란트 빚진 자가 이제 빚이 너무 크니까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아내와 그리고 자녀들까지 팔아 넘겨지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어요. 주인이 그 모습을 보고 불쌍해서 이제 그 빚을 탕감해 준 겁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기쁨을 가지고 돌아가는 길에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게 돼요. 그런데 이 만달란트 빚진 자, 탕감받은 자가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못하고 옥에 가두게 돼요. 아이러니한 모습이지만 이 모습이 실제 우리의 속마음이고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우리가 무엇이 문제이기에 용서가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첫째, 빚을 탕감해 준 자와 그리고 빚을 받아야 할 자를 별개로 생각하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인께 탕감을 받으면 그 은혜를 주인께 갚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예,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우리가 빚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있다면 그 빚을 받는 것은 내가 탕감받은 것과는 별개, 왜냐하면 대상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별개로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 이 말씀을 쭉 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할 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어떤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삶인지 배워왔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베풀어주고 섬기는 자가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인께 탕감받은 은혜를 주인께 갚는다라는 것은 내게 빚을 진 자에게 탕감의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 베풀어 주는 모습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갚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를 갚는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나 이것을 별개의 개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용서가 어려운 겁니다. 둘째, 용서를 베풀어야 될 동기와 이유가 문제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해줘야 될 사람, 빚을 받아야 될 사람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무언가 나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야지만이 조금이나마 용서해 줄 그런 마음이 생겨요. 용서를 베푸는 동기가 그 사람에게, 그 대상에게 있는 겁니다. 10,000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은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옥에 가둔 거예요. 그 대상이 탕감의 동기가 된 것이죠. 용서의 동기는 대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주는 그 용서는 그 대상의 모습과 상관없어요. 용서의 동기는 내가 은혜를 받았음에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있든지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해주는지와 상관없이 내가 은혜를 받았기에 용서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용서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라고 명령하셨기에 우리가 용서를 해주는 겁니다. 그 대상과 상관없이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요. 동기가 다른 겁니다. 용서의 은혜가 우리 안에 머물러 있으려면 계속해서 흘려줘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기에 우리가 잠시 탕감받았다가 그 은혜를 우리의 인생에 머무르게 하지 못하고 떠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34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여기서 그가 누구예요? 10,000달란트를 탕감받았던 사람이에요. 탕감해줬다가 다시 그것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된 겁니다. 왜 그래요? 그것을 베풀어주지 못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베풀어주지 못했기에 내게 받았던 은혜가 내게 머물지 못하고 떠나가게 된 거예요. 용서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받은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돼요. 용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하는 거예요. 대상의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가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 용서의 은혜가, 하나님이 주어주신 탕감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은혜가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을 알려드립니다. 동료나 친구나 지인과 다투고 아직까지 관계가 소원한 사람이 있는가? 나는 용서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인가? 무엇이 나를 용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가? 이 묵상 질문에 답을 달아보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